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이십이 장 일 절부터 교독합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법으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부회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대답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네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아멘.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유월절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준비하라고 하신 유월절을 보면 그때 무엇을 먹고 마시냐면 떡과 포도주를 먹습니다. 원래 유월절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유월절 때에는 첫째, 어린 양을 잡아 피를 흘려서 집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피를 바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유월절 어린 양의 고기를 불에 구워 먹어야 됩니다. 어떻게 먹느냐? 불에 굽는데 어디를 먹느냐? 머리, 정강이, 그리고 내장까지 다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린 양을 먹어야 됩니다. 피를 흘리는 것과 어린 양을 먹는 것. 고기만 먹는 게 아니에요. 어린 양을 전체를 다 먹습니다. 그리고 이 어린 양을 먹을 때 뭘 곁들여 먹어야 되느냐? 무교병. 이스트가 안 들어간 거죠. 발효되지 않은 떡이죠. 무교병과 쓴나물을 아울러 먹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유월절을 준비하라 그러면 어린 양이 있어야 되고요, 무교병이 있어야 되고 쓴나물이 있어야 되죠. 그런데 이런 것을 제자들이 준비한 게 아니라 전혀 다른 방식으로 떡과 포도주를 준비합니다. 예수님께서 명령하셨겠죠. 기존의 유월절이 아닙니다. 그러면 유월절에 있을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유월절 양이잖아요. 유월절 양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쓴나물과 무교병 뭐 이게 아니라 떡과 포도주를 준비하게 하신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준비하게 하신 유월절은 구약시대의 유월절과 연관은 있지만 그것이 이제 성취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 유월절 양이에요? 구약시대에 일 년 된 양을 가지고 유월절 양을 잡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는 상징이고 진짜 유월절 양은 누구십니까? 예수님 자신이 유월절 어린 양이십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양이에요. 예수님께서 유월절 양이 없이 유월절을 준비하라고 하신 거는 이제 자신께서 유월절 양이 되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떡과 포도주를 준비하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제는 구약시대의 유월절이 끝나고 구약시대의 유월절은 예수님께서 이루실 유월절까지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구약시대 유월절을 끝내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진짜 유월절을 이루시고 그 유월절을 믿음으로 기념하는 새로운 의미의 유월절을 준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의 어린 양을 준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친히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셔 피 흘리시고 예수님의 몸을 먹어야 됩니다. 어떻게 먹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몸을 어떻게 먹습니까? 예수님의 피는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신 십자가 보혈을 믿음으로 그 피를 바르는 것이죠.
구약시대는 어린 양의 피를 발랐습니다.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습니다. 그런데 참된 유월절은 어린 양의 피를 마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혈관을 흐르는 피를 마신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음을 내 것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러니까 예수님의 몸을 먹는다는 것도 그냥 예수님의 살을 뜯어먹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먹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믿음으로 먹습니까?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을 다 먹어야 되는데 내가 먹고 싶은 것만 먹는 거 아닙니다. 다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먹을 때, 믿음으로 먹을 때 내가 믿고 싶은 예수님만 믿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시면 믿고 싶은 예수님은 대부분 어떤 거예요? 내가 편하게 믿는 예수님, 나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은 먹으려고 그래요, 사람들이요. 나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 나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런 예수님은 먹으려고 그래요. 그런데 먹기 싫어하는 부분도 있어요. 하나님은 다 먹으라는데 먹기 싫어하는 부분이 뭐예요? 주님께 순종해야 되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고 주님을 위해서 내가 죽어야 되고 주님을 따라야 되고 주님을 본받아야 되고 주님의 명령을 좇아야 되고 주님께서 내 인생의 주님이 되시도록 내 인생의 모든 주권을 주님께 넘기는 것, 이것이 보통 그리스도인들이 먹기 싫어하는 부분입니다. 모든 부분을 다 먹어야 유월절 어린 양을 먹는 것입니다. 내장도 먹어야 되고 정강이도 먹어야 됩니다. 이런 유월절을 이제 이루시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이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이들은 어떻게 보면 유월절 양을 계속 잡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무엇을 궁리합니까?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합니다. 여기 궁리한다는 말은 원문으로 하면 찾는다 이런 뜻입니다. 찾는다, 추구한다. 계속해서 어떤 것을, 어떤 것이 이루어지도록 계속해서 그것을 추구하는 것, 이게 궁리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뭘 궁리했습니까? 무슨 방법으로 예수를 죽일까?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궁리하는 게 무슨 방도로 예수를 죽일까? 여러분, 여러분이 계속적으로 마음속에 생각하는 거는 남을 죽이는 일입니까? 살리는 일입니까? 여러분이 계속 추구하는 거, 계속 궁리하는 게 어떤 생각입니까? 남을 죽이는 생각입니까? 살리는 생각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으시는 주님의 마음을 따라서 남을 살리는 방도를 찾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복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린 양을 먹는다는 것 중에 하나는, 예수님을 먹는다는 것 중에 하나는 내가 예수님의 뜻과 동일한 마음이 돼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궁리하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내 마음속에 내가 다른 사람을 향해서 내가 뭘 할까? 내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 그거가 뭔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남을 죽일 생각, 남을 끌어낼 생각, 이런 생각입니까? 아니면 남을 건져낼 생각, 살릴 생각, 다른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주께로 인도할 수 있을까? 여러분은 어떤 궁리를 하고 계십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이것을 궁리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궁리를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또 다른 한 사람이 악한 도구로 쓰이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인 가롯 유다입니다. 가롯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갑니다. 이 사탄이 들어간다는 것은 귀신 들린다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귀신 들림과 유다의 사탄이 들어가는 거하고 전혀 다릅니다. 귀신 들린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의지와 마음이 너무 약해서 사탄이, 귀신이 사로잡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 들리면 내 의지와 내 생각과 상관없이 귀신이 끄는 그대로 그냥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 들린 사람은 뭘 잃어버려요? 의지력을 잃어버리고 분별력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귀신이 주는, 이끄는 대로만 왔다 갔다 해요. 이게 귀신 들림이고요. 반대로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간 것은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이것은 의지가 약하거나 한 게 아니라 정반대입니다. 어떤 의지를 갖고 있느냐? 예수님을 팔아먹으려고 하는 궁리를 갖고 있으니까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 자발적으로 내가 어떤 생각과 의도를 가지고 있는데 자발적으로 사탄의 생각과 일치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귀신 들린 것처럼 막 이렇게 끌려다니고 이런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내 생각과 의지와 모든 것이 사탄의 생각과 일치되는 거예요. 이게 사탄에게, 사단이 유다에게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건 귀신 들림과 전혀 다른 거예요.
내가 자발적으로 생각하고 자발적으로 계획하고 자발적으로 뭔가를 행하려고 하는데 그게 누구의 뜻과 일치되는 거예요? 사탄의 뜻과 백 퍼센트 일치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의 상태가 이제는 자유로운 것 같은데 사탄이 완전히 사로잡아 있는 상태예요. 의지력을 빼앗긴 게 아니에요. 완전히 자기 의지로 행하는데 사탄의 뜻과 완전히 똑같이 돼서 어떻게 보면 이런 사람이야말로 사탄의 가장 훌륭한 제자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사탄의 훌륭한 제자가 아닙니다. 유다는 모든 게 정상적으로, 겉에서 보면 모든 게 정상적이에요. 정신적인 기능, 영적인 기능, 이 모든 기능들이 정상적인데 그게 백 퍼센트 누구와 일치되는 거예요? 사탄과 일치된 상태가 된 거예요. 완전히 사단이 그 사람의 의지와 생각과 모든 것을 자발적으로 하는데 백 퍼센트 사단과 일치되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과 뜻, 우리의 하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려고 애쓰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모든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사단의 종이 돼서 내가 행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갑자기 이렇게 된 게 아닙니다. 생각을 계속 받아주는 거예요. 사단의 생각을요. 그러면 나중에는 모든 의지력까지도 사, 의지력을 사로잡아서 내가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뭐 마귀 짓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아예 의도를 가지고 마귀가 원하는 짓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유다에게 이거는 귀신 들린 상태보다 더 위험하고 더 불쌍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자는 자기 의지력을 가지고 대항하거나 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사단이 사로잡아 있는 이 상태는 내 의지력을 가지고, 자발적인 의지력을 가지고 주님을 대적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영혼에 있어서 가장 불쌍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지 않는 것이 그 사람에게 좋을 뻔하였다. 불, 안타깝게 여기시는 거예요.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함께 나누게 됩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유다는 또 뭘 연구했습니까? 어떻게 하면 예수를 넘겨줄까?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는 사람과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는 사람이 마음이 같으니까 함께 모여가지고 서로 기쁘게 만나서 뭘 하는 거예요? 예수를 돈을 주기로 언약하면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약속을 하게 됩니다. 유다가 허락을 했습니다. 허락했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여기 허락이라는 말은 참 어려운 단어를 썼는데 쉬운 단어인데 어렵게 번역된 거예요. 유다가 허락했다 이라는 말은 원어로 말하면 엑솔로모, 엑소 호몰로게오, 엑솔로모, 엑소호몰로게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백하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습니다 하고 억지로 믿는 거 없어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으려면 기꺼이 내 모든 마음과 삶을 주님께 종으로 약속하고 드리는 겁니다. 이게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을 자발적으로 내가 예수님의 종이 되기로 고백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이 인정하다, 고백하다라는 단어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방도를 의논하면서 예수를 넘겨주기로 허락하는지라. 이게 너무나 안타까운 단어입니다. 언젠가 가룟 유다는 일시적이었겠지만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고백을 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무슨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팔아먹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억지로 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것이, 이 장면이 무슨 장면인지 압니까? 유다가 허락했다는 장면이 바로 고의적으로 십자가를 부인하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많은 성령의 은혜, 능력, 하나님께서 사도라는 직분, 예수님께서 사도라는 직분도 주셨어요. 이런 많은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부인하는 성령의 은혜와 능력과 놀라운 직분을 받았으면서도 십자가를 고의적으로 부인하는 이 시점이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성령의 능력과 은혜를 충만히 받았으면서도 예수님을 고의적으로 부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는 것이 있다. 뭘 허락하시지 않습니까? 회개할 기회를 주시지 않습니다. 이게 성령 훼방죄입니다. 가롯 유다는 예수를 넘겨주기로 허락했습니다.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할 때와 똑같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을 부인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이 없어서 부인하거나 아직 예수님을 잘 몰라서 부인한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과 은혜를 그토록 알면서도 고의적으로 예수님을 팔아먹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뭐만 보입니까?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좋은 때를 찾았습니다. 살리는 방도를 연구하면, 찾으면 사람을 살리는 기회를 얻게 되고요. 사람을 죽이는 것을 계획하면 사람을 죽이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 속에서 사람을 살리는 기회를 많이 허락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을 살리는 뜻을 품으십시오. 이것이 내 인생에 너무나 중요합니다. 마지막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르게 됐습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준비하게 하세요. 어디서 준비합니까? 하니까 예수님께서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날 것이다. 여기 사람은 남자입니다. 보통 물동이를 누가 들고 갑니까? 여자들이 들고 가죠. 그러니까 대번 눈에 띄는 거예요. 물동이를 들고 가는 남자. 이, 이 물동이를 들고 가는 남자는 누굴까요? 누군지 몰라요. 그런데 아마 하나님께서 이미 계시를 통해서든 또 기도 중에 깨닫게 하시든 물동이를 들고 가라고 하셨을 거예요. 무엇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주님께서 이미 예비하셔서 물동이를 이고 어디로 가라고 하셨을 거예요. 그 가라고 한 시점에 제자들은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니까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을 만납니다. 그 사람을 만나서 따라가라 했겠죠. 그 사람 집에 따라갑니다. 거기가 유월절을 준비할 집인 거예요. 그리고 그 집주인에게 이르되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이 그 집 주인이 아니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 사람이 이제 데려가요. 그 집주인에게 이렇게 말해라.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라. 그러면 큰 다락방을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다. 거기서 유월절을 내가 먹을 것이다. 여러분, 주님께서 다 예비하셨어요. 예비하셨는데 이게 저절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이 버려야 될 생각이 뭐냐면 하나님 예정하신 것은 저절로 이루어진다. 그런 일 없습니다. 하나님의 예정은 여러분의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셨으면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아버지께서 예정하신 것은 이루어지겠죠, 결국은 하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순종하지 않으셨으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순종하지 않았으면 그 예정이 이루어집니까? 그리고 그 예정이 강제적으로 이루어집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의 예정이 강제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내가 원합니다 하면서 아버, 세 번 기도하셨어요. 아버지의 뜻은 예수님께서 자발적으로 십자가에 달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께 세 번 기도하시고 억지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아버지의 뜻에 복종하셔서 자발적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하나님의 예정하신 뜻은 믿음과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 계획은 내가 순종하지 않아도 저절로 이루어집니까? 그런 분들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나를, 나를 위해서 예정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걸 보지 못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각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예정하신 뜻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이 예비하셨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예정하신 뜻 여러분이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순종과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과 삶을 헌신하셔서 하나님께 헌신하는 자들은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뜻을 다 이루어 가십니다. 유월절 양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는지 미리부터 알려주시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알려주셨어요? 순종하는 과정을 통해서 알려주신 거예요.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 그 집주인의 순종, 제자들의 순종, 주님께서 준비하라고 한 대로 순종하는 것, 이런 모든 순종들이 합하여서 유월절 양을 먹을 객실을 주님께서 나타내시고 그 객실에서 유월절 양을 잡는 대신에 떡과 포도주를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이 될 수 있고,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악한 도구가 되는 삶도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도구가 되시도록 여러분의 삶을 기꺼이 드리시고 헌신하시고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